내가 뼈를 이쪽으로 해야 되겠다. 그래야 안 밀려.
옆으로 넣는 게 나을 텐데.
응?
뼈를 안쪽으로.
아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제가. 어차피 한번 돌리더라도 도중에.
아, 편한 대로 하세요.
예. 한번 돌리고.
잘하시네.
익혀야 돼. 여기가 열린 거는 좀 덜 익혀야 돼요. 이제 여기서 마무리 딱 해서 먹게. 그래야 딱 맞게. 그리고 이건 너무 완벽해서 익혀버려가지고. 이대로 나가면 말리죠. 해남은 갈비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이제 갈비 따로 5kg만 시켜갖고 쟀어.
색깔이.
냄새 고소하다.
일단 내가 생각한 거에 반은 왔네.
네?
제가 생각한 거에 반은 왔어요. 어쨌든 간에. 나 초벌이 제일 문제, 초벌이 일단 제일 문제였으니까.
자우대 구는 이 사장님 손에 달려 있고 고기 이제 한번.
예, 그러니까요, 이제 고기마다 이제 몇 가지 안 되니까, 그거는 이제 타임, 이제 애들을 맞춰가지고 어차피 빼면서 보면서 할 수가 있는 거니까.
연기가 거의 안 나죠?
예.
응.
그러니까 연기가 일단 안 난다는 게 너무 다행.
예, 그러니까 환풍 정도만 있으면 된다는 소리예요. 기름이 숯불로 때릴 방식이 아니다 보니까. 고기 냄새도 많이 안 나고, 기름이 안 타니까, 숯불 안 타니까.
근데 원래 지금 이 갈비 이 정도 구우면 지금 연기 막 많이 나야 되거든.
그렇죠. 연기가 엄청 나거든.
연기 막 올라와야 되는데.
그 고창 양념도 사람들이 연기나 그런 거야.
연기 냄새라든가 그런 것 때문에 민원 발생도 많이 되고 막 그러잖아요. 주택가 가까운 데는.
지금 이 테이블이 있으면은 이 정도면 다 된 거야 지금.
그러죠.
오빠가 잘라.
뜨거우니까 천천히 조심해서. 네, 이거 맛있겠다.
아까 그랑 다른데 고기가?
이건 양념이에요, 양념.
다 익었죠? 네, 다 익었네.
다 익었어요.
예.
그게 아니라 숯이 아까보다 지금 더 세진 거예요.
그러면 가면 갈수록 화력이 세다니까.
예, 응.
우리 같아서 빨리 이제 알려주고, 나도 이제 또 가야 되니까. 임시로 하는 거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건 이제 우리가 그거에 맞춰서 하면 되니까 이건 이제 우리 몫이죠.
오늘 충분하게 연습 한번 해보시면 돼.
예. 아니, 이제 오늘은 끝났고 이제
아니, 불 있으니까.
어.
안 돼, 안 돼. 저 혼자서 하라고요. 우리 직원 데려다가 이제 알켜야지 사람 구해가지고.
왜 안 먹어?
어, 그래서.
음? 음? 오, 맛있다.
아까 거보다 더.
음. 아까 거보다 훨씬 맛있냐.
아까 뻑뻑했는데.
음.
어디로 갈까?
음.
응.